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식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타볼 전차는 5tier, 그러니까 5tier에서의 깡패 전차 KV1을 타보겠습니다. 이게 왜 깡패인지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한 깡패입니다. 자, 이 주포가 관통력이 120, 161, 120이죠. 피해량 200. 일단 타보면 알아요, 이 느낌을. 그러니까 제가 처음 중전차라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던 전차 KV1. 진짜 이게 진정한 중전차다. 우리가 상상 속에 존재하는 이미지의 중전차의 이미지가 이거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KV1입니다. 상당히 저 티어에서 중전차라는 역할을 매우 잘 보여준 전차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게 깡패라고 불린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닙니다. 넓직하고 잘 안 뚫려요. 이걸 타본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안 타봤더라도 보면 압니다. 웬만한 4tier 전차의 그 주포로는 싸울 수가 없어요. 특히 경전차의 4tier 주포로는 이 T, 아니 T가 아니라 KV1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잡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. 그러니까 3tier 구축 전차는 돼야, 그 정도쯤의 화력은 돼야 좀 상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정도로 이 녀석의 장갑이 좀 두꺼워요. 참고로 이 녀석이 지금 게임 세계에서 존재하는 그 독일 전차 3tier, 4tier가 존재할 때 이 전차가 존재했었습니다. 자, 마틸다를 상대로 200씩 딜을 박을 수 있어요. 대단하죠?
Гусеницы повреждены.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.
좋지 않은데? 좋았어. 모험을 해보겠어. 모험. 자, 아, 한 대 맞았네, 한 대. 뭐, 한 대 맞을 건 각오했습니다. 아마 한 대 더 맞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일단 됐어요. 일단 이 판은 진 게임 같아요.
아, 이런 충각으로 해보려 있었는데 충각으로 잡을 수가 없네. 제가 좀 뻘짓을 한 사이에 오, 한 대 때렸습니다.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돼요. 자, 아마 저기 당황했을 거예요. 좀. 아, 저기 당황을 크게 했을 건데. 자, KV1 대 KV1. 분명히, 아, <laughs> 졌어요. 근데 KV1이 상당히 세다고 할 수 있죠. 방금은 제가 좀 몇 대 맞는 걸 감수하고도 엄폐물 없이 진군한 것 때문에 또 그렇고 여러 패배 원인이 있었습니다. 이대로 좀 아쉬운데 한 판만 더 해야겠어요. 뭐랄까? 한번 이 녀석으로 육타빵 퓨리가 그 영화 퓨리라고 아시나요? 그 퓨리에 나오는 전차를 스킨을 입힌 M4 셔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저도 그 퓨리라는 영화 봤었는데 재밌더라고.
さあ、行きますよ。
반차포! 죄송해요. 아, 예, 보시죠. 퓨리. 네, 스킨만 달라졌어요. 스킨만. 뭐야, 왜 이렇게 민폐 전차가 있으면 안 되는데. 예, 가끔씩 사람들을 밀치고 멈추게 하는 그런 악덕 플레이어가 있습니다. 어? 뭐야? 마틸다 BP? 아, 아니구나. VK30. 순간 마틸다 BP인 줄 알았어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馬が弾かれるなんて。
아, 이럴 수가. 하지만 KV1. 아, T858. 저 정도는. 그래, 저 정도는. 이거. 하, 고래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 아군들이 그냥 쭉쭉 나와주고 있네. 좋았어. 이걸 발판으로. 이게 자동차 운전이라든지 뭐든지 흐름이 중요해요. 흐름을 타고 딱 타야만 좀 세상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.
아, 근데 이렇게 흐름을 잘못하면 이렇게 죽어요. <laughs> 아, 오늘은 두 판 다 질 것 같네요. 아, 이분 뭐 하시는 거죠 지금? 뭐 하시는 거죠? 어? 쿠로모리미네? 아, 방금 제가 탄 전차의 그 전차장의 언니가 이 쿠로모리미네 전차장입니다. 아, 쿠로모리미네는 학교 이름이에요. 학교 이름. 아까 아침에 그 전차는 제 전차가 앙꼬 SP죠. 스페셜, 뒤에 SP는 스페셜이고, 판처 4호 탱 뭐지? 4호 전차, 4호 전차 앙꼬. 앙꼬가 그 아귀라는 말에 일본어에서 자기들 팀 전차 팀 이름을 아귀 팀이라 해가지고 아귀고, 이 전차는 쿠로모리민이라는 학교에서 존재하는 티거 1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전투는 지금 굳이 말씀드리자면 언니와 여동생이 같이 출전한, 제가 동생이고 이분이 언니인 셈이죠. 거의 같은 팀 내에서는. 졌어요. 근데 <laughs> 졌어요. 아, 진거 맞아요. 진거 맞아요. 근데 혹시 또 몰라요. 이게 사실 6tier인데 7tier의 성능이 거의 잘 안 떨어진 6tier 같은 기분이라서 이분이 실력이 뛰어나다면 이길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미 거의 포위 작전 비슷하게 들어가지고 끝났죠. 네, 사실상 끝났어요. 아, 아깝네. 어떻게 두 번 다 졌습니다. 명예로운 상대라고 하네요. 기분이 좀 좋군요. 아무튼 두 번 다 졌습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